심지어 서울대 병원 자료도 많거든요.
맞아요. 대단하세요.
그러니까 그거 공부했다 그러면 저 전교 1등 제대로 찍었을 텐데.
응.
여러분 휴약하세요. <laughs> 도망쳐.
<laughs> 중간고사, 기말고사 3학년과 끝난 소감. 2학년과 뭐가 다른가요? 소감 빨리 얘기해줘. 3학년 1학기 때가 프로토콜을 맞닥뜨렸을 때 제일 충격이었거든요. 간호학과 충격 1위.
어, 조심해.
땅콩님은요? 간호학과 충격.
저는 2학년 딱 들어오고 나서 엄청 충격 먹었어요.
충격이나 어떤 게 제일 충격이었어요?
아, 과목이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진짜, 아, 그때 충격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진짜.
2학년 1학기?
아, 저는 2학년 그냥 다 힘들었어요.
맞아, 진짜 힘들었어. 아, 2학년 1학기가 제일 충격이었고, 충격이었고, 그치.
2학년 1학기는 충격 먹어서 너무 힘들었고, 2학년 2학기는, 아, 근데 2학년 1학기도 많지 않았어요?
너무 많아서.
2학년 1학기도?
2학년 2학기가 더 힘들었어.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너무 힘들었어.
둘 다, 둘 다 많지 않았어요?
아, 근데 많긴 했는데, 2학년 1학기가 진짜 충격이었고, 왜냐면 프로토콜이라는 거 하나하나 다 외울 때 너무 충격이었고, 근데 2학년 2학기는 그래도 조금 나았는데, 양이랑 시간이 너무 막 딸려가지고, 뭐 할 수가 없었어요.
아, 진짜.
그래서, 진짜.
그니까, 진짜.
근데 제가 이게 약간 그때 막, 간호학과 지원자들 자소서 첨삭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2학년 2학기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음. 근데 2학년 2학기가 원래 힘들다는 말이 많더라고요.
<laughs> 아, 진짜요?
네. 근데 언니가 근데 그것까지 같이 하시니까 더 힘들게 느껴지셨을 것 같아요.
3학년
원래도 힘든데.
1학기 지금 병원 가기 전인데, 지금까지는 솔직히, 3학년 힘들다는데 괜찮은 것 같네? 라는 생각 솔직히 커가지고. 그쵸? 아직은.
실습 나와봐야 이제 진짜를 알 것 같긴 한데, 이론만 따지면은 그냥 지금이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훨씬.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각 교과목도 적고. 안녕. 오늘 지금 제정신이 아니에요. OT 실습, 병원 실습 OT 한 기분 어때요? 접종했던 거 전부 다 서류 냈잖아요.
네.
기분이 어때요?
진짜 실감이 막 나는 것 같은 막 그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한다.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 다 물어봤을 때 다 2학년 2학기가 제일 힘들었다고 하거든요.
과목이 너무 많고, 일단 과제가 너무 많고, 그에 비해 3학년 1학기 지금은, 물론 더블 수업인 건 힘들긴 한데, 그래도 과목이 적고, 과제도 상대적으로 많이 적었거든요.
진짜 많았어요. 응. 맞아. 맞아요. 15학점. 맞아. 지침서, 그러니까 지침서도 지금, 그러니까 그때는 수업도 같이 들으면서 지침서 같이 하고, 그리고 프로토콜 외워야 되고,
2학년 때보다. 맞아요. 지침서도 맨날 채워야 되고. 맞아요. 과제도 그냥 숨 쉴 때마다 새로 생겨나고, 하나 끝나면은 또 다른 과제 기다리고 있고.
진심. 그 케이스 스터디를 그때 완전히 3학년 1학기 때보다 훨씬 더, 2학년 1학기 때보다 훨씬 더 본격적으로 했던 거라서.
<laughs>
<laughs> 안 먹어요. 헤헤. 헤헤. 항상 저 유튜브 하면서 같이 참조하면서 나와줬잖아요. 유튜브에 나올 때 기분이 어때요?
부끄러워요.
<laughs> 이거? 이거 나중에 찍으려고. 어.
나랑 사귀어줘.
공개 고백인가?
나랑 사귀어줘.
언니 저기 앞에 나가서 마이크 대고 얘기해.
나는 오픈 마인드야. 나랑 사귀어줘.
나랑 사귀어줘. 이거 영상 박제해야지. 사랑해, 사랑해. 애기들 3명. 실습 나가는 기분. 실습 졸려요?
졸려요.
2학년이랑 3학년 제일 다른 점.
전 아직까진 널널하다.
3학년 기준?
근자감.
<laughs> 2학년이 힘들어요? 3학년이 힘들어요?
저는 2-2가 헬이었어요.
그쵸. 2-1 진짜 헬이죠. 그러면 난이도.
난이도도 2-2. 왜냐면은 이게 멀티가 힘든 사람은 2-2가 힘들 거고.
네.
왜냐면 과목 수가 많으니까.
맞아.
근데 또 3-2 되면 모르겠죠.
오늘 실습 OT 처음으로 해가지고 이제 실습 나가는데 기분 어때요?
졸려요. 드디어 하는구나.
화이팅! 3학년 1학기 중간고사, 기말고사 끝난 소감.
너무 후련하고요.
네.
빨리 졸업하고 싶어요.
어때요?
저도 후련하고요.
네.
집에 가고 싶네요.
2학년이랑 3학년 1학기 했었을 때 뭐가 제일 달라요?
근데 저는 솔직히 3학년 될 때 되게 걱정 많았었는데 2학년 2학기가 과목 수가 많아서 솔직히 너무 힘들었고 네, 저는 2학년 2학기가 가장 힘들었고요.
네. 네. 너무 힘들었어. 나도요.
지금 3학년 1학기는 조금 시간에 뺏기는?
응.
그냥 그거밖에 못 느끼겠어요. 그거랑 양을 한 번에 몰아쳐서 시험 본다?
맞아.
그거 말고는 그렇게 힘들진 않은 것 같아요.
나도 그래. 2학년 2학기가 제일 힘들었죠, 진짜.
네.
하루에 4, 5시간 잤죠.
아니요. 그 정도는 아니었고 양이 많으니까 주말에는 좀 밤샜죠.
그러니까. 완전 휘몰아쳤고.
과목 수가 거의 9개, 10개였으니까.
난 2학년 1학기가 제일 충격이었거든요. 그 프로토콜 처음에 맡았을 때.
아, 맞아, 맞아.
그죠?
근데 그게 2학년 2학기 때까지 있으니까 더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2학년, 3학년 뭐가 달라요?
저도 비슷한 것 같아요. 과목 수가 2학년 2학기 때 갑자기 확 많아져가지고 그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저는.
병원 실습 OT 이제 앞두고 조금 있으면 실습인데 기분이 어때요?
저는 솔직히 예전에 응급구조사로 일해가지고 그렇게 막 떨리질 않고요.
네. 네. 네.
그냥 약간 이제는 간호사 되기 위한 과정이니까 약간 그거에 대한 설렘?
네.
저는 약간 걱정인 게 너무 많은데 일단 간호사 사이에 태움이 심하니까 그런 것도 좀 걱정되기도 하고 그다음에 실습은 뭔가 시험은 내가 공부한 만큼 이렇게 뭔가 얻는다는 느낌이 있는데 실습은 그게 아닌 것 같아가지고 그것도 좀 걱정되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맞아. 왜 유치원 선생님 하다가 왔어요?
저 뭔가 적성에는 맞았는데 그때 뭔가 학부모들이랑 <laughs>
네.
아, 아주 잘합니다.
트러블이 좀 있었어가지고 그게 너무 너무 힘들었어요, 그게.
응급실에 부모님과 네, 아주 잘합니다.
음, 맞아, 아시죠? 그 극성이 너무 심했어가지고.
네, 아주 힘들죠.
네, 많이요.
잡으셨네요.
네.
<laughs>
지금 너무 행복해요.
실습 앞둔 소감.
실습은 그렇게 걱정 안 되는데 이 프로토콜 채우는 거 이게 제일
네. 맞아.
아,
걱정돼요. 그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또 시험 남았잖아요. 그 프로토콜 하는 시험.
뭐 어떻게든 되겠죠.
그러니까. <laughs>
<laughs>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실습을 앞둔 기분. 마지막 3학년 1학기 마지막 실습. 기분이 어떠신가요?
떨려요.
네. 앞둔 기분 어떠신가요?
떨려요.
<laughs>
4학년 복학한 기분. 1년 휴학했을 때 후회 안 하는지.
절대 안 합니다. 여러분, 휴학하세요. <laughs>
지금 간호학과 개 불취업인데 해주고 싶은 조언.
어차피 겪어야 될 일이다. <laughs> 후회는 안 합니다.
후회 안 해요, 간호학과 온 거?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력서랑 그런 준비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토익했어요?
토익 절대 안 했습니다. 저는 중국어 전공자입니다. <laughs>
간호학과 관련돼서 얘기해주고 싶은 거 아무거나.
도망쳐. <laughs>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핵심 술기 오늘 이제 <laughs> 3일 동안 이제 지금 9개 보잖아요. 오늘 저희 5개 보느라 지금 저녁 8시 반 정도가 됐는데 기분이 어떠신지. 이제 다음 주는 실습인데 오늘 몇 개 하셨어요?
오늘 저는 2개요.
오늘 몇 개 하셨어요?
저는 3개 했어요.
저는 오늘 5개, 어제 2개. 어제 몇 개 하셨어요?
어제 4개요.
4개.
어제 4개.
네, 기분이 어떤지.
아, 처음에는 그래도 좀 할만하다 했는데 지금 너무 힘들어요.
<laughs>
지금 8시 반이잖아요. 너무 배고파요.
어떠세요?
어제도 힘들었지만 <laughs> 오늘도 힘드네요.
전 약간 느낌이 그 웨딩 촬영할 때 그 사진 찍는 것만 한 5시간 걸리거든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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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맞아요.
짐 빠지는 거 알죠?
그 느낌이.
아, 알죠, 알죠.
<laughs> 그 느낌이었죠.
5시간 더 걸려요.
그러니까 더 걸려요. 오늘 우리 9시부터 시작했죠?
네, 맞아요.
9시 반부터.
네.
아, 9시부터 시작했죠?
9시.
9시부터 9시 12시간에 학교에서. 우리 이런 시간도 이제 별로 없네요. 헤헤. VR. V. 혜빈인가? 혜빈이지?
네네.
이제 그거, 자, 됐어. 저희 이제 3학년 1학기 교내 실습 드디어 마치고 핵심 술기 진짜 저희 9개 있잖아요. VR까지 하면은 거의 10개였는데 진짜 3일 동안 고생 많았고 2학년이랑 3학년 1학기 언제가 제일 힘들었어요?
저는 지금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기말고사 보고 실습까지 보고 진짜 폭탄 맞는 기분이랄까?
응. 응. 더블 강의라 그거.
더블 강의까지는 괜찮은데 기말고사랑 실습을 같이 보니까 진짜 너무 어지러워요.
<laughs> 네. 좀 힘들었죠. 2학년 2학기 때는 진짜 바빴잖아요.
3학년 1학기에 제일 힘들었던 거? 더블 강의?
<laughs>
나를 전체적으로 힘들게 하는 게 더블 강의고 지금 당장은 지금 힘들어요.
3학년 1학기 실습 처음으로 갈 텐데 기분.
기분이요? 아, 무서워요. 저 사람 무서워해서. 사회생활 하는 거 싫은데. 하기 싫어요, 사회생활.
사회생활? 근데 어쩔 수 없지 않아요? 거의 팀 간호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알바하는 것처럼 해야죠.
<laughs> 아무튼 마지막 미래의 나. 이거 영상 계속 남겨질 텐데 미래의 나.
평탄을 치는 간호사?
이렇게 다 이상. 화이팅. 학기 동안 너무 고마웠어요. 저랑 짝꿍이었거든요. 저희 같은 반.
어, 제가 더 고마웠어요.
진짜 너무 고마웠어요.
네.
맨날 저 약간 막 정신 없어가지고 저 막 깨워가지고 젤리 주고 그런 친구였거든요.
음, 음,
<laughs>
정신이 좀 없기는, 없긴 한 건 인정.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맨날 맨날 졸아가지고 이거 뭐지? 너무 뭐지? 몸이 힘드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해해요.
실습을 앞둔 소감.
실습? 너무 무서워요. 다른 사람들은 뭐 걱정하지 말라고 하긴 하는데, 무서워요.
응. 물품 다 샀어요?
어? 살 게 있어요?
가위나 그런 거. 약간 막 뭐 이것저것 많이 산다고 하던데?
아, 정말요? 저 아예 생각을 안 하고 있었어요.
판때기 막 이런 거 있죠.
아, 근데 그 가위 그런 거는 예전에 하나 받은 게 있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아까 저한테 물어보셨는데 실습 앞두고 혹시 소감 어떠신지?
네. 네. 소감?
네.
나 1인분 못할 것 같다. 뭔가, <laughs> 옥접이, 뭔가 병풍처럼 서 있는 것만 한다고 하는데, 내가 그 효율을 최대한 따라가려면 공부해야 되는데, 열심히 잘, 뭔가 보긴 하겠지만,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약간 살짝 처지는 거 사실 느껴가지고, 인간고시 할 수 있을까 많이 걱정이 돼요.
안 돼요. 응, 응. 아, 예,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잘하실 것 같아요.
저희 맨날 여기 유튜브 하면서 이거 막 영상 찍었을 때 맨날 그랬잖아요.
음.
종종 찍고 그러잖아요.
아, 네네.
한 학기 동안 어땠어요? 같이 하면서?
아, 뭔가 저는 이렇게 유튜브 질문 당하는 게 처음이었어가지고 <laughs> 되게 신선했고 뭔가 대단해 보였어요, 은혜님이.
어, 음, 진짜?
네.
어떤 게?
이게 딱 아무 때나 갑자기 이렇게 떠올라가지고 <laughs> 아니 이렇게 뭔가 이제 해야겠다 이런 거 떠올리고 바로 이렇게 실행하시는 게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아, 맞아.
저는 이제 뭔가 생각하고도 되게 고민 많이 해가지고 할까 말까 이럴 텐데 은혜님은 생각했어. 그럼 바로 이렇게 실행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잃을 게 없거든요. <laughs> 진짜로.
아니에요. 대단하신 거예요. 진짜.
잃을 게 없고, 되면 좋고 아님 말고라서, 응, 전 늘 그렇게 생각해요.
음. 아, 진짜요? 저는 그런 은행님 성격 뭔가 부럽고 제가 못하니까 저는 못하니까 부럽고 뭔가 좀 배우고 싶은 그런 것 같아요.
오. 응. 오! 저 나영님 맨날 그거 꼼꼼한 거.
<laughs> 제가요? 저 꼼꼼해요?
엄청, 엄청 꼼꼼하고 전 그런 걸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자료에 대한 그런 수집에 대한 집착이 있지만 아무튼
네. 아, 정보력 최고시잖아요.
네, 정보는 많아요. 사람은 인복이 많아서 사람들이 주는 게 정말 많은데 근데 그거 만약에 제가 계속 그거 막 그 자료들로 했다.
아, 맞아요. 진짜 인정이에요. 음,
심지어 서울대 병원 자료도 많거든요.
맞아요. 대단하세요.
그러니까 그거 공부했다.
응.
그러면 저 전교 1등 제대로 찍었을 텐데.
근데 진짜 그 정보만 제대로 활용해서 다 했다.
그죠? 다 했다.
책을 했다. 그 1등 가능.
어.
<laughs> 서울대 들어가는 것도 가능.
대, <laughs> 어, 진짜로.
<laughs> 가능. 다 가능.
있는 자료 했으면 진짜 거짓말 서울대 갔다.
맞아요.
진심으로.
그만큼 정보력이 어마어마하세요.
정보는 진짜, 정보는 어마어마하다.
맞아요, 맞아요. 진짜 인정.
머리와 게으름 때문에. 아무튼, 저 내려볼게요.
에이, 머리는.
우리 한 학기 수고했어요.
네네. 네, 고생 많았어요.
안녕, 안녕.
네.
3학년 중간고사랑 기말고사 다 몰아서 더블 강의 끝났고 월요일부터 실습 나가거든요. 너무 피곤합니다. 간호학과 친구들이 많이 궁금해하잖아요. 대체 프로토콜이 뭐길래 맨날 그렇게 막 사람들이 힘들어하는지, 처음에 다른 친구들이 왜 충격 먹는지 제가 여기 현문사 링크 여기 해드릴 거거든요. 절개관 아니면 낙상 아니 욕창 cannula를 통한 뭐 산소포 하나하나 다 외워야 된다. 그리고 간호학과 그 실습 팁은 물건 위치만 알고 챙기는 거, 이거만 이게 보통 놓아져 있는 게 그 주변에 다 있거든요. 그래서 물건 뭘 챙겨야 될지 모를 때는 그 존에서 최대한 샅샅이 뒤져보면은 거의 거기랑 연결이 되어 있는 게 좀 많다. 그리고 프로토콜 개인적으로 외울 때는 이게 하나하나 문장 외우는 거 되게 힘들거든요. 그냥 그럴 바에야 그 물건을 생각을 하세요. 물건 예를 들면은 뭐 수분병, 뭐 비강 cannula, 아니면은 뭐 증류수 막 이런 식으로 그거를 외우게 되면은 물건만 어느 정도 흐름만 외우면 프로토콜은 살짝살짝 이제 그 기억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한 줄 한 줄 외우는 것보다는 물건 중심으로 이 순서를 외우면 내가 뭘 수행해야 될지 알 수 있다. 그리고 이제 간호학과 특성상 공지가 엄청 많아요. 진짜 많아요. 그냥 새로운 게 엄청 많고 하루에 한 네다섯 개도 이렇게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옆에 있는 같은 짝꿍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공지 나올 때마다 다이어리 쓰더라고요. 그래서 공지가 너무 많기 때문에 진짜 많아요. 그냥 막 엄청 엄청 막 엄청. 그래서 다이어리 쓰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이제 제가 뭐지? 병원 세 군데를 가게 되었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학교에서 진짜 최대한 지원해주시고 교수님들도 많이 노력해주시고 진짜 다 해주셨는데 이게 그 학교가 그 실습지는 좋은데 많이 갔거든요. 서울에 저희가 아는 큰 대학병원 있죠. 이런 데도 많고 그러는데 이게 다 수를 수용할 수가 없어가지고 한 군데는 제가 좀 멀리 가요. 거의 한 2시간 반 정도 걸리는 거리에 가게 되어가지고 그건 좀 힘들지만 나머지는 괜찮다. 아무튼 이제 실습지 벌고 이제 3학년 1학기가 되니까 2학년 2학기 때 충격이었던 그 프로토콜이나 아니면은 그 케이스 스터디가 그래도 좀 제가 공부 아예 못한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눈에 익고 어느 정도 느낌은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그냥 시간을 보내는 건 아니다라는 생각이 있었고, 그때 느꼈던 게 예전에 그 인체구조와 기능 있죠. 인체구조와 기능 하고 나서 이대 서울병원 가서 cadaver 실습하는데도 그때 교수님이 얘기하셨던 거를 거기 의대 교수님이 똑같이 얘기하시는 그런 걸 보면서 이제 기반의 그 정보가 있으니까 이해하기가 쉽더라고요. 뭐 펠리스 고리 이런 거 있죠. 아무튼 뭐 그리고 이제 시험 꿀팁. 이거는 3학년 1학기 기준으로 봤을 때 중간고사, 기말고사 다 쳤을 때 느낌으로 필통이랑 퍼시픽은 진짜 필수다. 교수님께서 100%는 아니지만 그 흐름대로 아무래도 그 뭐라 해야지? 국시에 나오는 걸 위주로 해야지 우리 학생들이 많이 붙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거 많이 해주시고, 2학년 때부터, 2학년 2학기 때부터 본격적으로 해왔고, 지금 3학년 1학기 기준으로, 네, 간호과정이라는 거 있어요. 그 간호과정이라고 해가지고, 그거를 5단계 진단을 통해가지고 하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중점적으로 알고, 조금 더 세분화돼서 환자 케이스가 어떤 건지, 이번에 중점적인 과목은 성인, 아동, 모성이었거든요. 각 환자에 대해서 이분의 뭐 예를 들면 이전에 어떤 케이스가 있는데 이거를 안고 어떤 문제로 왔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거에 간호 진단이랑 수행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거 얘기해 주는 거예요. 2학년 2학기와 3학년 1학기 특징. 애들이 이제 어느 정도 성적이 나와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2학년 2학기 때까지는 뭔가 어느 정도 희망이라기보다 좀 뭔가 나아갈 수 있다 이런 게 있었는데, 3학년, 2학년 2학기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성적이 어느 정도 고정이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2학년 2학기 때는 다들 남아가지고 공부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근데 이제 일단 제 기준에서 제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 이제 지쳐서 그런지 학교 수업이 끝나면 원래는 도서관이나 아니면 라운지에 남아가지고 공부 진짜 밤늦게까지 했었는데 이제는 집에서 해요. 집에서 아니면 집 가가지고 독서실에 가거나 카페 가고, 너무 힘들어서 그런 게 아닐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 생각보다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지치거든요, 진짜. 근데 이거 해가지고 시험에 나오겠어? 이랬는데 진짜 시험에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막 이렇게 꼬은 내용이 아니라 그냥 진짜 평이하게 나와 있는 문장들도 그런 것도 지나고 나면 진짜 나와 있어가지고 아 진짜 아동 공부할 걸, 퍼시픽 필통 더 볼 걸 이런 생각 진짜 많이 있었고, 마지막으로는 이 그 시험 시간 조절 하시는 분들, 저도 좀 어려워가지고 나중에 친구한테 팁을 전에 얻었었는데 2학년 때 시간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볼펜으로 문제 풀고 여기 OMR에 마킹하고 컴사하고, 이 플러스펜이라고 있어요. 빨간 색깔 촉이 있고 까만 색깔 컴사가 이렇게 하나로 되어 있는 한 500원인가 1000원밖에 안 할 텐데 700원인가? 그거 하고 빨간 색깔로 문제 풀고 바로 OMR에 빨간 색깔로 해요. 어차피 빨간 색깔 해봤자 그거 OMR 까만 색깔 인식 못하고 시험지에 하지 말고 OMR 카드에다가 빨리 빨리 빨리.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훑을 때 까만색으로 하면은 시간이 훨씬 절약이 된다. 그리고 지금 이제 부동산 문제도 있고 이것저것 좀 복잡해가지고 <laughs> 요즘 원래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유튜브 요즘 많이 못 올리는데 시간 되는 대로 지금 제가 일단 최대한 자막 해가지고 하긴 했지만 일단 좀 더 노력을 해서 이제 저 또 학교 <laughs> 아니 회사 가야 되거든요. 다음 주 월요일 실습인데 아무튼 이게 저의 꿀팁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 이제 간호학과 이제 1,800명 넘었는데 사실 그렇게 임팩트가 큰 숫자, 저는 한 분 한 분 감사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10,000명이면 유튜브라 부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뭔가 학교에서 입학 전부터 저를 알아서 막 인사했던 친구들이 점점 늘어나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아무튼 관종의 상. 근데 세미 관종이거든요. 아무튼 그럼 안녕. 직생인 안녕. 3학년 1학기 지필 전부 다 끝. 안녕. 직생인.